됐어?
나 먼저 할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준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너기주예요. 알다시피 스킨을 바꿨죠. 그래.
오늘 할 콘텐츠는 건축대회 심사는 하늘이님께서 해주셨습니다.
빰빠라밤.
빠빠라바, 하늘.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입니다.
아니, 얘는 저희 고정 멤버인데 휴대폰이 없거든요.
일단,
그래서 그냥 말만 합니다. 이 자식은.
맞아요, 맞아요.
조용히 해, 제발. 심사위원을 계속 해주실 겁니다, 이분은.
아, 자, 그럼 제가 설명할 건데요. 아, 제가 건축대회 룰을 설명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일단 건축을 하시면 되고요. 말 그대로 이제 필요한 블럭은 모두 다 사용하셔도 되고요.
당연하지.
그 대신 다른 사람의 작품을 보고 따라하는 행동은 안 됩니다.
당연하지. 크리에이티브인데.
그리고 TNT 쓰면 그냥 바로 강퇴시키겠습니다.
아웃.
아, 그리고 제가 그나마 방지를 위해서 다이아몬드로
방귀?
어딨냐.
막을 쳐놓을 건데요. 그 사이로 보시면 안 됩니다.
야, bedrock에나 bedrock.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해, 너.
못 깨게.
너는 언제나 심사위원이야, 너는.
알아.
하늘님 정말 시끄러워.
이제부터 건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자기 위치를 잡고 건축을
나는 수다 따기를 좋아해.
아,
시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나는 조용히 그 보다가 주의할 점을 내가 살짝 말해주겠어.
기다리십시오. 아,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하늘님 빼가요.
하나님 영상 이번에도 날리면 니 탓이야, 다.
빼버립니다.
난 금블럭으로 하겠어요.
아, 왜? 아, 모든 블록을 다 썰어도 된다니까. 바본가? 아이, 그럼
이거 나의 건축 시설을 보여줘야 되는 건가?
그럼 제가 출발 신호 보낼게요.
아유, 네. 이미 시작했어요, 멍청아.
아니에요.
멍청아 진짜 됐어.
아, 빨랑 오세요, 진짜. 아, 제발요, 빨랑.
시작했어요. 이미 건축 시작했어요, 니마.
에이, 짜증나. 그럼 시작합니다. 누가 저한테
너기라 시작한 지 3분 됐어.
젠장을.
3분 정도 됐을 것 같아.
맞아.
에메랄드, 에메랄드.
방송 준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
에메랄드로 좋은 거 아닙니다. 색깔 좋아야 합니다.
이번에도 영포 가면 나 망하는데, 진짜 이번엔.
에메랄드 완성.
이번에 솔직히 인사가.
디자인이 좋으면 추가 점수를 주겠습니다.
아, 네.
제 작품은 TNT지.
참고로 내부도 꾸며야 되는 거 알지?
아닙니다.
아니야, 맞아.
내부 점수가 제일 많이 들어가는 거 알지? 누가 TNT 쓰냐?
제 집은 TNT지. 제 집 TNT 집이에요.
TNT 만나면 강퇴라 말. 아까 분명히 내가 룰 설명을 했었는데.
아, 저 집 TNT라니까. 안 터뜨릴게요.
그러면 그 엔딩 준비해라.
아, 엔딩 할 때 이거 터뜨리면 되죠?
이 엔드.
예.
여기 엔딩 같은 거 아니야?
이거 엔딩용입니다. 엔딩용. 이거 끝날 때 딱 하는 거예요.
근데 넌 건축 언제 할 거야?
아, 저 일단, 아, 지금, 아, 곧 할 거예요.
1년 뒤에.
하늘아, 닥쳐라.
알았다.
아, 뭐래.
미안하다. 녹서서 미안하다.
여기가 시상식장입니다.
시끄럽습니다. 시상식이 왜?
와, 벌써 이만큼 만들었어.
시상식이 왜 TNT 나와!
마지막에 터뜨릴 거냐, 이걸. 어차피 지금 크리에이티브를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집 터뜨리면 어쩔 거야, 어쩔 거야.
또 모르.
어차피 끝난 후에 터뜨릴 거예요, 바보들아.
이분은
너 바보들이라 해서 니네들도 바보가 됐어.
이기 말고요.
아니야, 내일은 그거 하자.
뭐?
뭐야?
내일은 빵 가지고 튀어. 아니야.
빵티?
미안.
빵티 재미없어.
빵티?
아,
빵티? 빵티?
뭔 빤소리를 하겠어요.
얘들아, 미안해. 제작자 걸려.
야, 준혁이 재미없어.
이거 저작권 걸려, 그거.
알아요.
아, 빵티, 빵티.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빵티 그거.
그러면, 내가 한번 생각해봤는데, 야,
이거 제, 아, 저기, 울프님.
캐티! 캐티에 캐티!
아니, 그니까 버섯 스튜를 가지고 튀어라, 어때?
캐티 튀어라.
아니요. 사과 티아라요.
야, 캐티에 캐티, 캐티!
언니 사과 티아라예요.
나 큰일 날 뻔했어. 방금 방종할 뻔. 지금 영상 종료할 뻔했어.
와.
자, 멈춰봐.
아, 미친놈.
영상 바로 옮기자, 다시. 딴 데로.